우와, 영화관을 방불케 하는 말도 안 돼, 진짜?
진짜 막 오는 것 같아.
오, 오, 대박. 너무 귀여운 게 막 지나가는데요?
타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수빈입니다. 제가 평소에 스토리가 있는 공간을 찾아다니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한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공간으로 초대하겠습니다. 바로 기아 인천 플래그십 스토어입니다. 누구와 함께 오면 좋을까를 고민하다가 이분이 아직도 첫 자차를 뭘로 할지 결정을 못 하셨다고 해서 모셨습니다. 체험 메이트 달수빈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수빈이가 수빈이를 만났어요. 네, 저희 수빈 시스터즈입니다.
만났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자차를 드디어 결정할 것 같아요.
할 수 있어요. 차를 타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걸 타고 어떤 경험을 할 수 있는지, 어떤 체험을 할 수 있는지 그 경험을 얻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해서 같이 오기로 했어요.
그러면 여기는 기아 인천 플래그십 스토어 같이 함께 들어가 보시죠.
Let's go! 일단 지금 우리는 여기서 찍을 건 아니고요. 여기는 밤 8시부터 10시까지 무인으로 운영을 해요. 그럼 밤에 다 끝나고 혼자 스케줄 끝나고 여기 와서 안락하게 있을 수 있어요.
오,
그때 이걸 딱 누르고 태그를 하면은 짜잔 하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와. 네.
여기를 좀 더 편리하게 즐기려면은 모두가 가지고 있는 그것. 네, 스마트폰이 있으면 됩니다.
스마트폰.
미리 받아놨어요, QR코드를. 그러면 여기다 태그만 하면 돼요.
오. 우와. 아니, 층고도 엄청 높고 거의 영화관을 방불케 하는 이 스크린에서 뭔가 탁 압도되는 느낌이 있네요.
진짜 높아요. 와.
진짜 압도된 이유는 이 자동차들이 쫙 사실 한 대 한 대씩만 봤지 이렇게 다 모아놓은 건 처음 봤거든요. 굉장히 제가 재벌이 된 느낌.
아, 빈스르. 네, 그렇습니다.
<laughs>
보통 자동차 매장 가면은 뭐 이렇게 둘러보고 타보고 기껏해야 시승해보고 거기서 그치는데 여기는 보면요, 다양한 디지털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경험은 아무것도 아니다. 네, 경험을 무한 확장할 수가 있는데요.
와. 네.
2층에는 또 새로운 공간이 있어요.
빨리 부지런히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어떻게 하루 안으로 안 끝날 것 같은데 여차하면은 여기에 또 차박할 수 있는 차들이 많기 때문에 차박하면서.
네. 네.
저 끝에 제가 항상 타고 다니는 카니발도 있고 쏘렌토도 있고 K5도 있고 어머나, 그리고 저의 첫사랑이죠.
카니발. 그니까.
스포티지가 옆에 있네요.
이러니까 우리 수빈 씨가 차를 못 고르는 거예요.
고를 수가 없어.
그래도 한 대만 내가 딱 고른다면 어떤 거 체험해보고 싶어요?
한 대만 고르기 너무 어려운데 저의 첫사랑 스포티지 오랜만에 다시 만나보고 싶네요.
지조가 있어요. 자,
아니, 근데 좀 전문가의 의견을 들을 수가 있을까요? 제가 아직도 스포티지에 대해서 잘 모를 수가 있거든요.
아직도 네 안에 있어.
제안해요?
네. 어딨어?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디?
여기 있네.
아!
NFC 칩이 부착되어 있거든요. 딱 찍으면 어떤 옵션이 있는지, 기능이 있는지 알 수가 있어요.
견적이 나오네요. 차량 가격부터 해가지고.
오, 외장은 Snow White Pearl, 그리고 내장은 네이비 그레이.
이런 옵션들이 다 나오네요.
오,
타봐야지 또. 이야, 그래.
달기사 운전해.
달기사 운전하겠습니다.
다 알고 들어오니까 좀 자신감 있게 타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야, 좋습니다.
야, 지금 수빈 씨 보면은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어요. 폼은 뭘 날리면서.
아니, 달려. 아, 좋은데요?
아, 오, 진짜 볼 거 너무 많다.
근데 저거 뭐야? 너무 귀여운 게 막 지나가는데요?
인천 플래그십 스토어 갔다 오신 분들이 후기 정말 많이 하는데 로봇 친구가 있어요. 이름이 다리.
달?
달, 다리.
저 또 달수빈이잖아요. 어머, 웬일이야.
그러니까
뉴테크 시뮬레이터까지 안내해드릴게요. 저를 따라오세요.
4.3m 남았대.
어머, 귀여워라. 어머, 귀여워라.
오, 귀여워. 우리
잠시만 지나가도 될까요?
오, 예의도 바르다 그래요.
그럼요.
잠시만 지나갈게요.
너도.
보디가드 느낌도 나고 대접받는 기분도 나고.
와. 자, 그래서 우리 다리가 안내한 것은
여기구나. 네, 저희가 다리 따라서 왔는데 사실 처음부터 시선을 압도하는 스크린이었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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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 벽면을 꽉 채운 대형 LED 스크린인데 여기서 다양한 디지털 컨텐츠를 체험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 어떤 공간인가요?
안전기능 체험하실 수 있는 ADAS 공간인데요. 고객님께서 이제 자리에 착석하시고선 체험하시면 되십니다.
여기가 그냥 좌석이 아니고 디지털 콕핏입니다.
오,
어른 왕자인 캐릭터가 삶에 지쳐서 어린 왕자 행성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는 스토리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경험해 봅시다.
무조건 해야지.
네.
그렇다면은 차량을 선택할 수 있구나.
자, 어떤 거를 뭐라고 할까요? 내가 몰고 싶었던 EV6.
EV6. 와, 근데 영상미가 너무 좋은데요?
오, 그러니까. 차를 타는 순간,
우리가 여행을 고를 수가 있어요.
오, 자, 뭘로 할까?
저희 또 신나게 한번 가야죠.
우리 수빈이니까.
아.
오, 돌아왔어, 돌아왔어.
바뀌었어. 어린 왕자로. 오!
이야.
야, 진짜 막 오는 것 같아.
오, 오, 대박.
좌회전합니다.
가나요?
자,
오! 야, 이거 진동 표현 너무 대박이다.
진짜.
약간 재밌게 EV6의 다양한 기능들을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맞아요. 야, 알아서 조절을 하네. 진짜 운전하는 것 같아. 내가 주차를 진짜 못하거든?
직접 시승해보지 않아도 눈으로 그냥 바로 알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와!
애들 너무 좋아하겠다.
야, 갑자기 너무 시원해졌어.
날아다니겠다. 가는 거야! 달려 EV6! 행성에 도착했다. 어린 왕자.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던.
아.
오!
와, 예술이다.
아.
진짜 뉴테크네요.
그러니까 재미, 정보, 감동 다 있어요. 제가 오니까 딱 애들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야.
그냥 어른들만 차 보러 오나? 애들도 와서 하면은 정말 기아가 어떤 브랜드인지 딱 체험이 될 것 같아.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시승을 하다 보면 진짜 긴급할 때 상황이 막상 안 와요.
안 되지.
그러면 이 자동차의 기능들이나 기술들을 느끼기가 힘든데 이 친구가 정말 이 넓은 시야와 진동 기술들로 정말 느끼게 해주니까 여러분들 꼭 와서 체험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야. 꼭 오시기 바랍니다.
네.
그런데 이 경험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고민 고민 끝에 차종을 결정한 다음에 어때요?
아, 또 있어요?
컬러, 내장재, 옵션 정말 고민할 게 너무너무 많은데요. 바로 이 대형 화면에서 그 모든 걸 체험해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를 한번 보시죠. 눌러볼게요. 뿅! 제일 비싼 시그니처 그래비티를 한번 볼까요?
상상이라도 행복하게.
<laughs> 화끈하게 다우닝 레드 한번 보시죠.
화끈하게.
여기서 제일 비싼 파노라마 선루프.
액세서리는 다 해, 다 해.
액세서리는 다 달아봐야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오!
우와! 제가 생각했던 레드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오! 아니, 화면이 크니까 진짜 실물 크기만큼 나오는데요.
네, 맞아요.
이렇게 돌려볼 수도 있고요. 각도별로.
아, 이건 낮의 모습이고 밤에 불이 이렇게 다 꺼졌을 때 이런 느낌.
라이트.
아, 트렁크도 열려요?
트렁크도 열어보고. 오.
말도 안 돼, 진짜 대박이다.
넓이를 알 수가 있네요.
적재 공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을 정도로 보실 수 있어요.
야, 나 들어가고 싶다.
대박이다. 어머머, 문도 열려. 웬일이야. 내부도 확인할 수 있나요?
들어가서. 와, 진짜 탄 것 같아요.
이야, 이 뒷좌석까지. 어머, 어머. 어머, 웬일이야. CF의 한 장면 아니야? 주행 중에 칼라를 또 바꿔서 볼 수 있어요. 와, 굉장히 다양하고 어떤 차인지 눈에 확 보이니까 좋은데요?
오, 재밌다. 네. 이거 오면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오.
보고?
놀라셔요. 앞에 다가가기도 하시고.
와. 근데 진짜 만지면 나올 것 같아.
<laughs> 그러게요. 그리고 이게 대형 스크린이다 보니까 제가 안에서 탔을 때는 제가 달리는 차의 모습을 볼 수 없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익스테리어를 뭔가 밖에서 내가 신적인 존재로 본 느낌.
같이. 그러니까.
그래서 막 더 내가 진짜 빨리 내 차로 만들어버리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 공간은 정말 디지털 컨텐츠와 사용자의 경험을 다 접목시킨 거예요. 단순히 자동차를 타보고 그런 것이 아니라 경험, 영감을 주고 기아가 어떤 느낌을 줄 수 있는지 브랜드로서 어필한다고 생각해요.
좋습니다. 우와, 이건 뭐예요?
너무 예쁘죠?
우와.
기아의 차에서 나오는 모든 색깔들이 다 진열되어 있는 건데요.
아, 진짜요?
36가지고요. 센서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움직임에 따라서 반응을 합니다. 오, 예쁘다. 수빈아, 너가 너무 예뻐 보여. 도슨트님, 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
네, 현재 계신 공간은 시승을 예약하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 보유하고 있는 12대 차량을 고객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셔서 코스 설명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
하루 이틀 심지어 한 달까지 체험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어요.
아니, 그런 게 있어요?
기아 플렉스 앱을 다운받아서 거기다 예약을 해서 내가 원하는 기간만큼 체험을 해보는 거죠.
네. 약간 구독이랑 비슷하네요.
그러니까요.
아, 여긴 어디예요? 여기 뭐 스튜디오 같은데요?
여기는 픽업 라운지라고 해서요. 사전 예약한 고객이 도착을 하면 실내에서 차를 인도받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오. 이야, 약간 그런 거네요. 웨딩샵 가면은 착 커튼 자라락 하면서 신부님 착 이렇게 박수갈채 받는 그런 느낌.
전문가가 딱 와가지고 문제가 없는지 딱 일일이 검수를 한 다음에 나가는 거죠.
이야. 뭐, 이거 뭐예요? 너무 귀엽다, 얘.
여기 로봇 카페인데요. 로봇이 커피를 타줘요.
어머, 얘가 직접 만들어주나 봐요.
오.
메뉴가 굉장히 다양한데 이 친구가 이걸 다 만들 수가 있나요?
커피도 다 만들고 우리가 낮에도 얘를 만날 수 있지만은 밤 8시부터 10시까지 오면 아무도 없잖아.
그러니까.
얘가 타주는 거죠.
어우, 얘가 막 끼부리고 눈웃음 부리고 윙크하고.
윙크하고. 여기는 스페셜 라인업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특별히 커스텀된 라이프 용품들로 꾸며져 있습니다.
자동차를 딱 둘러보고 이제 진지한 얘기를 좀 해야 되잖아요. 예, 그럴 때 여기 와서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편안하게. 네. 제가 이렇게 특별한 공간을 찾아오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요. 꼭 차를 사야 할 때만이 아니더라도 가족, 연인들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입구에서부터 차에 대한 호기심이 확 이렇게 올라오고 충분히 디지털에 맞춰서 즐겨볼 수 있게 해주고 2층에 와서 또 편안하게 휴게까지 가지면서 차에 대한 이야기 마무리할 수 있는 정말 기승전결이 완벽한 기아 인천 플래그십 스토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거기다가요. 기아 인천 플래그십 스토어는 아침 9시부터 저녁 8시까지는 유인으로 운영됩니다. 우리처럼 도슨트의 안내를 받고 싶으시다면 그 시간에 오시고요. 또 저녁 8시부터 10시까지는 무인으로 운영됩니다. 연인하고 오붓하게 데이트 하고 싶을 때
그리고 시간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퇴근하시고 편안하게 좀 더 둘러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저희 지금까지 많은 정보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들 직접 오셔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와주세요. 저희는 지금까지 즐겨볼
캬.
너무 재밌잖아. <laughs> 꼭 가야 되잖아.